6개 숫자 모두 사용하여 6자리의 자연수를 만든답니다. 라고 할 때 110번째로 큰 수를 물어봤는데 110번째로 큰 수 조심해야 돼. 작은 놈부터 가는 게 아니고 110번째로 큰 수는, 그럼 다시 말해 첫 번째로 큰 숫자는 누구야? 이거지. 이게 첫 번째로 큰 숫자잖아. 5, 4, 3, 2, 1, 0. 이게 첫 번째 큰 숫자고, 두 번째는 뭐가 되죠? 5, 4, 3, 1, 2, 0이 되나? 다시 아니죠. 두 번째 큰 숫자는 이게 돼야 되네. 그 다음에 2, 0, 1. 이게 두 번째로 큰 숫자가 되는 거지. 맞죠? 200이니까. 이런 식으로 지금 배열되는 거지. 라고 할 때 110번째는 어떤 숫자가 되니? 이래 물어본 거잖아. 자, 그래서 제일 앞에 5가 왔다 치면 5가 오고 난 다음에 나머지 하면 5개야, 5개. 5개를 다 배열하는 방법 쓰니까 5팩토리얼이잖아. 5팩토리얼 계산하면 이건 120까지거든. 벌써 넘어가 버렸네, 벌써. 뭐가 넘어갔단 말이야? 110번째 넘어갔잖아. 아, 그래서 점점 줄여가는 거죠. 사전 배열하고 똑같은 건데 5가 오고 그 다음에 뭐가 왔다고 보고, 그 다음 5가 오고 가장 큰 게 4가 왔다라고 보자고. 그러면 4팩이지, 4팩. 맞죠? 5가 오고 4가 왔을 때 그 다음 배열되는 것들은 4팩토리얼 됩니다. 4팩. 4팩. 4팩은 24가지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점점 좁혀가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5가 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3이 왔다라고 생각하자고. 그래도 마찬가지로 2개, 3개, 4개니까 또 4팩이 되겠죠. 그래서 또 24가지가 됩니다. 이렇게 갑니다. 5가 오고 그 다음에 2가 왔다라고 생각하면 또 여전히 마찬가지로 똑같이 4팩이 되겠죠. 배열하면 4팩토리얼 되고, 그놈 또한 마찬가지로 또 24가지. 5가 오고 1이 왔다고 생각하고 또 다 배열해도 마찬가지로 4팩토리얼. 그놈도 24가지. 자, 일단 요까지 다 한번 내보면 48가지, 96가지. 요까지가 96번째까지지. 자, 그 다음에 5가 왔다고 생각하고 이번에 0이 왔다고 생각하고 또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4팩을 하게 되면은 24가지가 되면서 여기다 24를 더하면 딱 얼마야? 120 넘어가잖아. 그럼 안 되네. 그러니까 여기서 또 줄여가기 시작합니다. 쫙 줄여가지고 5가 오고 0이 왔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또 장으로 찾아가는 거지. 좀 줄이자. 잠깐만요. 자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5가 오고 0이 오고 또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뭔데? 0 오고 가장 큰 숫자야. 4가 왔다라고 생각하면 3개밖에 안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3팩토리얼 줄여갑니다. 3팩은 6가지가 됩니다. 그래서 6가지가 102가지네. 102가지. 6도 하니까. 그 다음에 5가 오고 0이 오고 3이 왔다고 볼 수 있겠지. 작은 숫자는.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3가지니까 3팩토리얼 이렇게 해서 또 6가지가 됩니다. 다 와갑니다. 108가지네. 이렇게.
자, 이제부터 다 왔네. 그럼 그 다음 저보다 조금 작은 숫자는 뭐야? 503 되고, 맞지? 503이 아니고 5035, 503 하는 건 다 했으니까 50 얼마야? 2 해야 되겠다. 502, 502가 오고, 제일 큰 숫자 적어보자. 502가 오고, 그 다음 뭔데? 4, 3, 1. 2 오면 제일 큰 숫자지. 맞습니까? 그 다음 이게 뭐야? 이게 109번째, 109번째. 내가 원하는 그 다음 번째니까 이 그 다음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? 5, 0, 2 맞죠? 그 다음에 요거보다 조금 더 작은 거 말하는 거잖아. 4, 1, 3이라고 바뀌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여기 답이네. 아이고, 헷갈립니다. 맞죠? 몇 번 있습니까? 502413, 502413이 답 4번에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좁혀가야 됩니다. 사전식 배열이라고 하죠.